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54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454장 주와 같이 되기를. 454장 찬양하겠습니다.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11장 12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11장 12절부터 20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참 평강을 누리는 복 있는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선교회 개삭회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10시에 출발합니다. 평안의 교회에서 있습니다. 오랜만에 열리는 개삭회입니다. 많이들 오셔서 함께 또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욥의 친구 소발이 욥을 향해서 아주 자신 있게 충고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 욥의 친구라고 하는 소발은 욥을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욥도 모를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리고 욥의 이 모든 상황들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조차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저 자기의 우월한 모습에 자기 의에 도취되어 있을 뿐인 거예요.
자기 의에 도취되어 있습니다. 욥을 향한 이 소발의 비난이 도를 넘어섰어요. 욥을 향해서 야, 너는 지각이 없는 자다. 굉장히 그 자존심 상하는 얘기잖아요. 생각 없는 사람이다. 어리석은 사람이다라는 거거든요. 야, 너는 지각이 없는 자다. 또 들나귀 같다 공격을 했습니다. 소발이 이렇게 욥을 비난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자기 말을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기가 야단하고 책망하고 죄를 지적을 하면 그것에 대해서 욥이 좀 순복하고, 아 그래, 내가 죄인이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회개할게, 이런 반응을 기대를 했는데 욥이 자기의 권면을 따르지 않는다는 거죠. 그가 보기에 욥은 분명 죄인인데 욥이 회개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이 소발 역시 욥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사실은 몰라요. 욥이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지 정확히 몰라요. 그죠? 그가 고통당하고 있으니까 회개하라고 자꾸만 이야기를 하는 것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소발의 책망과 권고는 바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근거가 없기 때문이에요. 어떤 그 명확한 근거를 대면서 너 이러이러하니까 그 근거는 대지 못하고 무작정 결과만 놓고 욥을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소발은 욥에게 마음을 정해서 하나님을 향해 손을 뻗으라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이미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늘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늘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가난한 마음으로 간구하던 사람이 이 욥이었습니다. 욥에게는 그 고난의 원인이라고 하는 죄, 그러니까 이제 이 고난받는 이유가 어떤 그 죄 때문인데 욥에게는 그 때문에 죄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사탄이 시험하겠다는 것을 허락했을 뿐 어떤 죄 때문이 아니었단 말이죠. 우리는 우리 이웃이 겪는 고통에 대해서 말을 할 때에 아주 상당히 신중하게 생각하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최소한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뻗고 있는 사람에게 너 손 뻗어서 하나님을 붙들어라라고 하는 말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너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줄 거다라고 하는 아주 형식적인 발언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소발은 자기 말을 따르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환난과 고통을 잊게 될 거라고 아주 자신 있게 단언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어요. 나중에 욥이 회복된 것이 소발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회복된 것이 아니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이 지식과 믿음을 갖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광대하심과 성령의 역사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돼요. 아마 소발은 자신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그 경험과 지식이 좀 이렇게 갖춘 사람이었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지식과 경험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시고 그의 지식은 이 욥의 상황에 결코 적용할 수 없는 그러한 지식이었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소발은 틀렸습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서 다 일리가 있는 말이거든요. 이 말들을 소발이 아닌, 그러니까 이제 결국 그 종국에 하나님으로부터 비난받은 소발이 아닌 어떤 바울이나 다른 사람이 했던 말로 한번 우리가 상황을 위아래 다 자르고 내용만 딱 보면요, 굉장히 맞는 말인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이 그 길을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줄 거라고 하는 이 말들이 결코 신앙에서 벗어난 이야기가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소발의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우리는 분명히 죄인이고 하나님께 겸손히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소발의 말은 신앙적으로도 아주 타당한 말인 것은 분명해요. 문제는 그가 겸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맞는 말을 하고 있는데 겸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쉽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했다는 것이 문제였다는 겁니다. 딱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 많이 알고 암송도 하고 11조도 잘 드리고 금식도 하고 구제도 하고, 우리가 볼 때 너무나 완벽한 신앙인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으로부터 비난받은 사람들, 아주 화 있을진저 이러면서 예수님 아주 강하게 비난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구죠? 바리새인들입니다.
지식도 옳아야 하지만 마음과 태도가 옳아야 그 지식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통회하여서 온전하게 살기 위해 부단히 애를 쓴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당장 막 그렇게 무슨 확 뭐 뒤집어진 것처럼 달라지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잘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새벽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열심히 간구하고 매일 성경 본다고 여러분의 병이 막 바로 낫습니까? 여러분의 문제들이 뭐 즉시로 막 해결이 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잖아요. 소발은 욥에게 너 회개하면 이런 즉시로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질 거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결과 지향적인 신앙, 물질적인 신앙, 기복신앙이에요. 여러분, 기복신앙이 뭡니까? 하나님께 복을 간구하는 게 나쁩니까? 나쁘지 않아요. 하나님께 복을 간구하는 것 당연합니다. 그래야지요. 문제가 뭐냐 하면 내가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하나님께 복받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물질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 한다라고 하는 그것이 기복신앙이라는 거예요. 욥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신앙생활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목적을 가지고 나에게 이렇게 해주시기를 바라는 그 인간적인 지극히 물질적인 그러한 이유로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을, 왜냐하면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가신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고백을 할 정도로 욥의 믿음은 순수했거든요. 어떤 특별한 목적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을 섬긴 거예요. 말씀을 정리해 보면 이 소발의 지식이 크게 틀렸다라고 볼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마음이 굳은 사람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율법에 대해서 지식적으로는 풍부했지만 그들에게는 사랑이 없었습니다. 머리만 가득했지 가슴에 하나님이 없었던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바리새인과 같지 않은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지식, 또 풍부한 경험, 또 하나하나 똑 부러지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결코 남 얘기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 얘기는 누구한테 해당되는 얘기야. 누구한테 해당되는 얘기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엄격한 잣대를 나에게 적용해 보십시오. 혹시 내가 뱉는 말들이, 쏟아내는 말들이 분명 맞는 말인 것 같은데 거기에 진정한 사랑이 담겨 있는지, 그 영혼을 위한 이야기인지, 교회를 위한 일인지를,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한 일인지, 아니면 그저 내 경험과 내 지식 가운데에 나의 만족을 위한, 내 생각을 적용시키기 위한, 관철시키기 위한 어떤 말은 아닌지 반드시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겸손히 겸손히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사랑을 담아 말하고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의에 도취되어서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을 살릴 수 없어요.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내면서 수많은 말들을 우리 입에서 쏟아낼 텐데 그 말들이 은혜가 되는 말들이기를 바랍니다. 너에게도 은혜가 되고 나에게도 은혜가 되고 우리 모두에게 은혜가 되는 그 사랑을 담은 말들, 눈빛, 행동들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생명을 살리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분명히 틀린 말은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맞는 말인 것 같은데 그 안에 사랑이 없을 때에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야단 맞을 수밖에 없는, 그저 자기 의에 도취된, 오히려 사람의 생명을 죽이는 그런 날카로운 언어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내가 쏟아내는 그 수많은 말들을 통하여 누군가가, 상대방이, 내 이웃이, 또 내 식구들이 상처받고 마음 아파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살아내는 그 모든 일상의 삶 가운데에 사랑을 담아, 은혜를 담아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개석회로 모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선교회 지방 모든 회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함께 교제하며 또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믿음의 공동체임을 고백하며 확인하는 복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들, 또 코로나로 인해서 확진되어 격리하는 그들에게 주님 찾아가 주옵시고, 주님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살고 있음을 찬양하며 고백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